인생꽃 박미향. 살아가는데 의미가 있다면 꽃으로 피고 싶다. 인생의 절반이 지난 지금 평범한 일상이라면 앞날의 인생도 꽃을 피우며 살고 싶다. 화려한 무대를 연출하는 장식처럼 채워야 할 곳이 있다면 어디든 꽃으로 채우고 싶다. 피고 지고 울고 웃으며 부대끼는 삶이지만 나그네 가는 길목에 서성이면서 마지막 가는 그날까지 꽃길에서 살다 가고 싶어라. 마지막 가는 그날까지 꽃길에서 살다 가고 싶어라.
예, 어느